민수기 15장 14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이방 사람이 너희와 함께 한동안만 살든지 아니면 대대로 너희 가운데 살든지 간에 그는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를 드려야 한다. 그 사람도 너희가 하는 대로 해야만 한다. 너희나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을 막론하고 회중에게는 한 가지 규례가 있을 뿐이다. 이것은 대대로 이어질 영원한 규례다. 너희와 이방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마찬가지다. 너희와 너희 가운데 거하는 이방 사람에게 오직 한 가지 율법과 한 가지 법도만 있을 뿐이다.
우리 하나님의 계산은 무조건 옳은 계산입니다. 아무리 고민해봐도 내 계산이 맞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죽음을 다시 생명으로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 우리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는다면 옳다고 확신이 되는 나의 계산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비록 옳지 않게 보이지만 그러나 언제나 무조건 옳은 하나님의 계산 앞에서 나의 계산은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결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14절 말씀을 보면 이방 사람이든지 이스라엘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즐겨하시는, 그러니까 기쁘시게 받으시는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온전한 신앙 고백의 내용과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죽음을 생명으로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른 고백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령만 하시면 내가 모든 일을 순종하겠다는 이런 고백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기 위해서 이 세상 가장 좋은 보물들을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가장 큰 예배당을 드리겠다는 고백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목숨을 기꺼이 드리겠다는 이런 고백도 아닙니다. 물론 너무나 귀한 고백이고 순종이겠지만요, 하나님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예배는 아니에요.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예배는 오직 한 가지 율법과 한 가지 법도만 있을 뿐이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한 가지 법도와 율례뿐인 거예요.
우리가 비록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저 불편한 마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뜻대로만 살고 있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드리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또 적은 수가 작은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을 위해서 그 어떤 희생과 헌신도 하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만약 우리의 마음속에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죽음을 다시 생명으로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 하나님만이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 그러니 하나님 저를 놓지 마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비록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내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하게 신앙 고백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받으신 그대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성경은요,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물질을 심으면 물질을 거두고, 봉사를 심으면 건강을 거두고, 기도를 심으면 응답을 거둔다고 우리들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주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는 바로 오늘 본문에 명령하고 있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온전한 신앙 고백을 심을 때 반드시 그 응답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거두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돈 넣고 돈 먹는 원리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다시 살리실 수 있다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께 심겨져서 하나님은 그 우리 고백대로 우리에게 구원을 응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오직 한 가지가 온전하게 고백되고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 고백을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러 가지가 아닌 오직 한 가지 고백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죽음을 다시 생명으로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하는 고백, 그 고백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고백대로 응답하셔서 부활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의 원리를 우리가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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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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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